안녕하세요. 성공학교입니다. 매년 일월이 되면 연말정산을 해야 되는데 일 년에 한 번 하는 거여서 그런가 계속 까먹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뭐 성명이라던가 주민등록번호, 명칭, 사업자 등록번호, 세대주 여부, 국적 뭐 이런 윗부분 같은 경우는 뭐 누구나 다 알 수 있을 만한 그 내용인데 여기 근무기간부터 조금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이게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십일 년 이전에 만약 입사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냥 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렇게 기입을 하시면 되는데 중간에 입사한 분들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삼월 칠일에 입사했다는 가정하에 설명드리자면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감면 기간 같은 경우는 해당되는 분들은 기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거주부 구분 같은 경우도 좀 헷갈려 하시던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이면은 웬만하면 거주자 체크하시겠죠. 그래서 뭐 거주자면 거주자 체크, 아니면은 비거주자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거주지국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비거주자로 체크할 경우에 기입을 하시는 건데 예를 들면 중국 사람이면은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비거주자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중국이라고 타이핑을 하시고 거주지국 코드에다가 씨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인적공제 항목 변동 여부로 만약 작년이랑 동일하면 동일을 체크하시면 되고 변동되었으면은 변동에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연말정산 소득공제 신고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 영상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